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선민 이스라엘이 늘 이렇게 머리나 이마와 또 그 팔 옷소매에 매달아 갖고 다니는 말씀 상자 안에 넣고 있는 그 율법의 가장 중요한 계명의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읽은 이 말씀이죠. 그래서 모세 율법의 핵심을 담은 가장 중요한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마음에 새기고 늘 몸에 지니고 다니곤 했던 말씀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 하고 예수님께서도 그 서기관 한 사람에게 대답을 하지요. 그 사람이 바리새인의 이제 교사인데 서기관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계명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이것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바라는 가장 큰 바람입니다. 아무리 다른 종교적인 모든 예법을 다 준행을 하고 금식도 하고 예물도 많이 드리고 힘을 다하여서 봉사를 잘한다 해도, 기도 생활을 많이 한다 해도 정작 하나님에 대한 진실하고 뜨거운 사랑이 그 심령에 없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마음에 만족이 없는 것이지. 입술에 찬란한 고백이 있고 또 그의 머리에는 정통교리가 가득한 해박한 그런 지식이 있다 해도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를 늘 친근히 하기를 원하는 마음, 하나님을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그의 영광을 그 무엇보다도 가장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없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전히 그 지식이나 이런 거 가지고 그의 여러 활동 가지고 절대로 만족하지 않으시는 거죠. 잠언서 23장 26절에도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진실한 마음을 담은 사랑을 무엇보다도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외적으로는 늘 하나님을 공경하는 모양을 갖추었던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향해서 날선 이런 이제 비난을 하지요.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라고 그들에게 책망하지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 하지만 마음은 한참 멀어 있는 그들의 심령 상태를 책망을 하신 거지요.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내신 하나님은 늘 그들의 죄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지적을 하면서 자기에 대한 사랑을 무엇보다 요구하시곤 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2장 1절 이하를 보면은 하나님이 자신의 허전한 마음을 그들에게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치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이제 예레미야 당시의 사람들이 다 이제 변절을 하고 우상과 잡신을 많이 섬겼잖아요. 또 외국에 위험하다고 외국의 군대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그들에 대해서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면서 당신이 회상하는 것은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광야, 그 미디안 광야, 바란 광야, 시내 광야, 그때에 애굽에서 나왔을 때 첫사랑과 같이 신혼 때 그 아내가 신랑을 사랑함과 같이 그와 같이 나를 사랑하였다. 이 말씀을 여기서 언급을 하면서 그와 같은 사랑을 그리워하고 있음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식어버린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마치 식어버린 밥과 같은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지요. 딱딱한 굳어버린 그런 빵과 같아서 하나님이 드시기에 맛있는 떡이 되지 못하는 거죠. 구약의 제사장들은 안식일마다 그래 새 떡을 이렇게 갈아서 드려야 돼요. 안식일마다 아주 따끈따끈한 12개의 떡을 떡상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늘 새 떡을 올려드리고 안식일에 또 다시 묵은 떡은 가지고 나와서 제사장이 그것을 먹게 되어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헌신도 항상 사랑의 따뜻함이 있어야 돼요. 예레미야 그 로마서 12장 11절이죠. 거기에 보면 말씀을 하기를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여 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는 말이 심령 안에 뜨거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라, 주님을 섬기라 이런 뜻입니다. 마음에 뜨거움이 있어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도 성령을 소멸치 말라. 성령의 뜨거움을 꺼뜨리지 않도록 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의 말씀에 보면 에베소 교회가 다른 건 다 잘했어요. 예를 들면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하고 인내도 잘하고 사도가 아닌 사람이 자칭 사도라 했을 때 그를 시험해서 사도가 아닌 것, 거짓된 것을 드러내기도 하고 잘 참고 인내하고 또 게으르지도 아니하고 이런 걸 보면 뭐 잘한 게 참 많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처음 행위를 다시 가지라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네게 임하여서 내 촛대를 옮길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셔요. 처음 사랑, 처음 행위, 그 뜨거웠던 첫사랑의 시절에 그 마음을 잃어버린 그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주님께서 안타까워하시고 또 속상해하시고 그걸 다시 회복하라고 이렇게 요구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 우리 주님에 대한 그 사랑과 감격을 잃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늘 돌아봐서 사랑의 불이 꺼뜨리고 끓음이 생기지 않나. 제사장들이 늘 아침마다 저녁마다 성소에 들어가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점검 등대가 있습니다. 등대가 있는데 그때마다 아침 저녁으로 꼭 심지 같은 것을 봐서 심지가 타버려 가지고 끓음이 나고 빛이 잘 드러내지 않으면 그 심지를 잘라주고 또 갈아 끼워주고 또 거기에 이제 감람유가 늘 떨어지지 않도록 잘 전달이 되는가 이걸 늘 살펴보는 것이 그들의 의무였습니다. 불을 꺼뜨리지 않은 것. 분향단에도 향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것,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는 것, 이것이 그들의 중요한 점검 사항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또 이 점검등대에 그 심지가 끓음이 생기지 않도록 분향단에 늘 향이 꺼져버려서 타오르지 않도록 그렇게 타지 않도록 그렇게 늘 점검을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을 들여다봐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것이 꺼지지 않도록, 식지 않도록 늘 살피기를 늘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신혼 때의 그 사랑을 늘 간직하고 변함이 없는 그와 같은 사랑으로 신랑을 사랑한 신부처럼 우리도 주님을 늘 그렇게 사랑하는 주님의 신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